아브라함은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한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구속 사역에서의 하나님의 희생을 가장 근접하게 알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그러한 하나님의 심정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와 같은 명령은 모든 사람이 행해야 하는 것이라고 일반화할 수 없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라합은 여리고 왕에게 거짓으로 보고하였으나 믿음으로 행한 그녀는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행함으로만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그렇게 행했다는 것을 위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사건은 오늘날 신약시대 영적 전쟁의 모습의 그림자입니다. 라합이 여리고 왕에게 거짓을 말한 것을 빌미로 성도가 거짓을 말하는 것을 정당화할 수 없는 것이죠. 성도의 행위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그 행위 자체의 온전함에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성경은 성도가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여 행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위 말씀에서 성도가 온전할 것을 말씀하신 것은 문맥상 그리스도인의 행위가 온전할 것을 말한 것입니다. 불신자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처럼 성도는 자기를 문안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자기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무엇이든지 의롭게 여겨주신다고 생각하여 자칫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하기 쉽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우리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주를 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해를 비춰주시는 것처럼 아버지를 본받아 행해야 합니다. 성도가 믿음으로 온전히 행하기를 주의하여 걸어나갈 때 그렇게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가 의로운 자로서 곧 새 사람으로서 의를 행했다고 여겨주십니다.